안녕하세요. 옆집언니 마지입니다. 코스트코는 식재료들도 가성비 좋고 알찬데요. 주방용품도 못지않게 좋은 것 같습니다. 써보니 좋았던 애정하는 주방용품들 추천드릴게요. 바로 시작합니다. 코스트코에서 판매되고 있는 발뮤다입니다. 정말 죽은 빵도 살리나 싶어 몇 년째 계속 의심만 하고 보고 있다가 이번 코스트코 할인 때 구입했는데요. 사용해보니 정말 빵 종류 안 가리고 살려내네요. 에어프라이어에서는 빵이 뻣뻣해지고 오븐은 예열해서 사용하기가 번거로웠었는데요. 발뮤다 토스터기는 요즘 매일 아침 저녁으로 가동하고 있는 세상 편한 주방용품입니다. 뜨끈뜨끈한 무쇠솥밥 만들 때 주로 사용하는 스타우브입니다. 음식물의 수분을 잡아두는 두꺼운 무쇠 뚜껑과 뚜껑 안쪽에 돌기를 통해 재료에서 증발된 수분을 물방울로 응축했다가 다시 재료 위로 골고루 떨어뜨려줘서 더욱 찰지고 윤기 있는 밥을 완성시켜준다고 합니다. 코스트코에서 다양한 크기와 색상의 르크루제 냄비를 판매했을 때 구입했던 냄비들인데요. 모두 십 년 넘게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십육 센티미터 냄비는 스프 만들 때 딱 적당하고요. 제일 자주 사용하는 냄비는 이십이 센티미터인데요. 삼, 사인 가족의 찌개나 전골용으로 사용하기에 정말 좋은 사이즈입니다. 특히 이 제품은 연근, 우엉 같은 오랜 시간을 조리해야 하는 반찬 만들 때 자주 사용하는 무쇠 냄비입니다. 이 제품은 크기가 다른 뚝배기 두 개가 한 세트입니다. 작은 사이즈 솥은 달걀찜이나 찌개용으로 적합하고요. 큰 사이즈 솥은 삼, 사인분의 솥밥용으로 적합합니다. 히로유키 와플팬은요, 기름 살짝 바르고 구우면 들러붙지 않고 열 전도율이 높아서 골고루 잘 구워집니다. 사용 후 세척하기 편리하고 작은 사이즈라 사용과 보관이 정말 편리한데요. 장점이 많은 와플팬이라서 정말 추천드립니다. 치즈떡, 크로플, 꿀 호떡 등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하게 잘 구워져서요. 이 와플팬 하나면 열 카페 안 부럽습니다.
보만 요거트 메이커는 따로 용기를 준비하는 번거로움 없이 일 리터 우유팩을 바로 넣어서 요거트를 만들 수 있는 요거트 메이커입니다. 몇 년째 편하게 잘 사용하는 제품인데요. 지난번에 가보니 코스트코의 디자인이 약간 바뀐 신제품이 있더라고요. 가격 저렴하고 편리해서 이 제품도 추천드립니다. 저는 소형 가전제품 선택할 때 주방 공간 많이 차지하지 않고 사용하기 편리한 것을 무엇보다 선호하는데요. 믹서기 형태로 되어 있는 제품보다 사용과 세척이 정말 편해서 자주 사용하는 블렌더입니다. 전에 사용하던 블렌더보다 빠르고 곱게 잘 갈리고요. 작년 여름 세일에서 사만 원대로 저렴하게 구입해서 다양한 용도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백 년 전통의 미국 아웃도어 브랜드인 스탠리의 보온 보냉병도 십 년 전부터 새로운 제품 나올 때마다 코스트코에서 구입해 오던 제품인데요. 스테인리스 제품이라서 튼튼하고요. 보냉은 최대 서른다섯 시간이며 보온은 최대 마흔 시간 유지됩니다. 제가 좋아하는 스낵 제품이기도 하고요. 엄청난 보온 보냉 유지력 때문에 동그리 초등학교 때까지 캠핑 다닐 때 정말 종류별로 자주 사용하던 제품입니다. 날씨가 더우니 잠시 북한강 보며 커피 한잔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스타벅스에서도 스탠리와 콜라보레이션한 제품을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그린 색상의 스탠리 제품이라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기존의 스탠리 런치박스와 다르게 이너 백이 들어있어서 더 실용적인 것 같습니다.
메쉬 형태의 제품들은 여름에 더욱 시원한 느낌을 주는데요. 여름이라 습해서 몸이 축축 처지는 날씨이지만 가구 하나만으로도 시원한 느낌을 줄 수 있는 메탈 소재의 수납장에 무쇠 냄비들 정리해 보았습니다. 좁은 주방을 대신해 거실에 놓았는데요. 수납장에 답답하지 않은 메쉬 도어가 달려 있어서 냄비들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케아 제품처럼 조립해야 하는 제품이라서요. 다소 번거로울 수는 있지만 조립해 놓으니 튼튼하고요. 거실이나 주방 어디든 잘 어울리더라고요. 저는 시원하고 깔끔한 느낌의 철제 가구를 좋아해서요. 만족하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